바울 사도의 이 동족 이스라엘을 향한 뜨거운 애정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미 지난 로마서 9장에서 한번 살펴본 바입니다. 9장 1절에서 뭐라고 그랬죠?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3절 같이요. 동족인 이스라엘을 향해서 내가 큰 근심이 있다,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다 그러죠. 왜 그런가 할 때 지금 이방인들은 복음을 듣고 예수님 믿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데, 근데 도리어 이 복음의 예표요 그림자라고 할 수 있는 구약, 그러니까 옛 언약을 가진 이스라엘은 오히려 예수님을 거절하고 안 믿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답답함과 안타까운 마음을 같은 이스라엘 사람으로서의 이 바울 사도가 이 금할 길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나에게 큰 근심이 있다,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다라고 말을 해요. 이러한 바울의 심정을 제가 얼마 전에 사도행전을 읽으면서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됐는데, 이제 사도행전 28장에 또 이러한 바울의 마음이 또 강하게 저에게 부딪혀 오더라고요. 이런 바울 사도께서 이 구제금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방문을 했었죠. 그런데 이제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폭도로 변해가지고 바울을 막 폭행을 합니다. 이때 천부장이 막지 않았으면 바울이 맞아 죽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유대인들이 바울 사도를 로마 법정에 고소까지 합니다. 바울 사도가 죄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아무런 죄도 없는데 바울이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받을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라고 그렇게 복음을 전하니까 유대인들이 그 복음을 증오하고 바울을 증오하면서 막 바울을 폭행한 거죠. 나중에 바울을 암살하려고까지 합니다. 그래서 이제 바울이 자신의 신변을 보호하고자 또 그리고 까닭없이 2년 동안이나 구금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마침내 로마 황제에게 상소를 하죠. 이건 이제 바울 사도께서 유대인임과 동시에 로마 시민권자이기 때문에 로마 시민권의 이 특권을 행사한 거예요. 로마 시민권자의 이 특권이라고 하는 것은 이 로마 황제에게 상소할 수 있는 그런 권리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권리를 그렇게 행사하여서 이제 로마 황제에게로 가는, 로마로 이제 압송되어 갑니다. 그래서 이제 로마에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로마 황제를 만날 일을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그때 바울이 기다리면서 뭐 했는지 아세요? 로마에서 유대인들을 자기가 머무는 곳에, 로마에 있는 유대인들을 자기가 머무는 곳에 초청을 해요. 아니, 유대인이라고 하면 이가 좀 부득부득 갈리지 않을까요? 유대인들 때문에 폭행당하고 유대인들 때문에 2년이나 까닭없이 구금을 당하고 그래서 멀리 지금 로마 황제까지 지금 상소해야만 하는 이 상황이 됐는데, 그러면 우리 같으면 야, 니네들은 진짜 구제불능이야, 유대인이라고 하면 치를 떨면서 막 나는 이제 유대인 안 할 거야, 아마 이런 마음을 품으면서 그럴 텐데, 그런데 바울 사도는 우리는 마치 그럴 것 같은데 그러지 않아요. 오히려 그 상황 속에서도 로마에 있는 유대인들에게 복음 전하려고 불러요.
복음 전하려고. 기가 막히죠? 사도행전 28장 19절. 유대인들이 나의 무죄 석방을 반대하기로 내가 마지못해 가이사 로마 황제에게 상소함이요 내 민족을 고발하려는 것이 아니니라. 23절 같이요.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의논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고 유대인과 사람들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유대인들이 날짜를 정하고 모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 모인 유대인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증거한다. 예수님에 대해서 믿으라고 권한다. 지금 바울 사도가 로마 황제에게 상소했다고 해서 이것이 내 민족을 고발하는 게 아니고 내 민족 포기하는 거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나는 내 마음의 소원이라고 하는 것은 내 민족이 정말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게 바울 사도의 심정인 거죠. 여러분, 우리가요, 기독교를 어떤 한 이데올로기나 한 민족이나 나라 수준으로 국한시키거나 예속시키면 절대 안 됩니다. 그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나라와 민족을 뭐 전혀 상관없는 것처럼 하는 것도 그건 썩 바람직한 자세는 아닌 것이에요. 물론 어디까지나 우리의 본질은, 우리의 중심은 하나님 나라 시민입니다. 이거는 뭐 이 땅에서 대한민국 시민 대등한 것도 아니에요. 이게 중심이에요. 그러나 이 땅에 거하는 동안에는 또한 우리가 나라와 민족의 한 일원인 것은 또 분명한 사실인 거죠. 그렇게 자리하고 있는 것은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에요. 오늘 바울 사도께서는 다시 한번 이러한 이 자기 민족에 대한 애정을 드러내고 있는 것이에요. 1절 말씀 보세요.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함이라. 그죠? 자기 민족을 향한 애정이 뚝뚝 묻어나죠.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동족 이스라엘을 편들어주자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래서 뭐 진리를 양보하겠다 이런 말은 전혀 아닌 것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슨 아브라함의 혈통이라고 하는 이유로 자동적으로 구원받는 상태, 그런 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줄게, 아니 뭐 니들 말도 좀 맞다고 해줄게, 그러지 않다는 말입니다. 예수님 믿지 않는 그들의 상태는 오히려 구원받지 못한 상태이고 구원이 필요한 상태인 것이에요. 그래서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진리를 양보하고 싶은 마음은 추호도 없어요. 그러나 어찌하든지 나의 민족이, 동족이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으면 좋겠다. 여러분, 지난주에도 살펴보았지만 하나님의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중에 남은 자에 대한 것입니다. 무슨 뭐 단순히 혈통적인 이스라엘 혈통에 따른 그런 이야기는 전혀 아니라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이제 이방인 중에서도 이제 그렇게 부르심 받은 자들이 또한 남은 자로서 함께 그리스도의 한 몸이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바울 사도는 이 진리는 양보하지 않아요. 그럼 뭐냐? 그러나 이 나의 민족이 예수님 믿었으면 좋겠다. 예수님 믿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이를테면 유대인 중에서 남은 자 찾기를 하는 거예요. 남은 자 찾기. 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하는 건 내가 아니다. 그러나 어찌하든지 예수님 믿는 사람으로서 이스라엘 중에 남은 자가 그렇게 드러나기를 원한다. 나타나기를 원한다. 그 남은 자를 내가 찾고 싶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주권적인 택하심에 의해 남은 자가 있는 것인데, 그리고 그들이 진정 하나님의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인 것인데, 나는 바로 그들을 기도하면서 오늘도 찾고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제 9장에서 우리가 잠깐 이제 어떤 얘기를 했었냐면, 이제 이스라엘의 남은 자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의 주권적인 택하심 받은 자가 이 남은 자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러면 우리 안에 어떤 마음이 좀 불쑥 들어오냐면, 아니 하나님께서 그렇게 다 주권적으로 선택해 놓으셨다면, 결정해 놓으셨다면, 아니 그래도 찾아야 됩니까? 라고 하는 마음이 불쑥 들어올 수가 있어요. 아니 뭐 전도 안 해도 내버려둬도 그냥 믿을 사람은 다 믿는 거 아닙니까? 라고 하는 식으로 자칫 잘못하게 우리가 오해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죠? 하나님 다 선택해 놓으셨다며, 뭐 하나님이 다 결정하셨다며, 아 그럼 뭐 전도할 필요 있겠어? 믿을 사람 다 믿겠지. 그런데 여러분, 제가 지지난주죠. 이거는 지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어요. 하나님의 그러한 주권적인 택하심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께서 그렇게 결정하셨다라고 하는 건 뭐예요? 최종 결과만이 아니라 그 모든 과정도 마찬가지로 다 하나님의 결정하심 안에 들어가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는 기독교의 작정, 하나님의 작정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운명론이나 뭐 숙명론과는 전혀 다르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정말 만약에 하나님의 결정하심이라고 하는 게 뭐 숙명론 수준이라면 예, 전도할 필요 없죠. 굳이 찾아 나설 필요 없습니다. 애쓰지 않아도 그냥 믿을 사람 다 믿게 될 겁니다. 숙명론에 따르면 정말 그래요. 그러나 하나님의 작정하심, 하나님의 예정하심이라고 하는 건 그런 수준이 아니에요. 우리에게 철저하게 숨겨져 있어요. 우리가 알 도리가 없어요. 인지하고 감각조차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최종 결과만 아니라 우리 모든 과정까지, 우리의 마음과 우리 행동의 모든 과정까지도 다 이 하나님의 결정하심 가운데 있다. 근데 우리의 행동이라고 하는 것, 우리의 마음이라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결정하심 안에 있지만 우리 수준에서는 우리가 어디까지나 우리가 자유롭게 행동하고 판단하고 그렇게 결정하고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전도 안에서 그 사람이 만약에 평생 복음을 못 듣고 세상을 떠나면 뭐예요? 그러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택하신 사람이 아닌 것이죠. 우리가 그제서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왜 복음을 전하지 않았냐?
왜 복음을 전하지 않았느냐? 아니, 하나님이 뭐 결정하신 사람이 아니니까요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 책임을 돌릴 수 없는 것은, 우리에게 책임을 물으시는 건 왜 그래요? 우리는 이 땅에서 자유로운 의사와 선택으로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하나님께서 그리고 우리에게 복음을 맡겨주셨거든요. 마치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죄악된 행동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나 그것이 다 하나님께서 결정하신 대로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는 거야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 죄의 책임을 돌릴 수가 없잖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자유롭게 우리가 우리의 의사와 우리의 선택에 따라서 살아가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 죄의 책임은 반드시 그 자유로운 의사와 행동에 따른 우리에게 묻게 돼 있어요. 마찬가지로 이 복음을 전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결정하시지 그 사람을 결정해 놓으시지 않으셨으니까 그 사람은 구원 못 받는 거예요 라고 하나님께 책임을 돌릴 수 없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걸 맡겨놓으셨거든요. 복음을 전할 사명을. 그래서 반대로 우리가 전도해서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믿게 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어떻게 생각을 하게 되냐면, 아하, 이 사람은 정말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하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복음 전하는 자로서 도구로서 사용하시는 거구나 라고 우리가 이렇게 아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신기한 건 뭐냐면, 하나님의 택하심 받은 백성은요, 이 하나님 차원에서 분명 결정되어 있습니다만은, 그런데 복음을 전하면 전할수록 그 택하신 백성이 점점 더 많이 드러나고 나타나요. 그러니 우리가 우리의 게으름에 대해서 변명하거나 핑계댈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신기하죠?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 전할수록 주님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이 점점 더 많이 드러나요. 왜냐하면 이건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 결과만이 아니라 복음 전도라고 하는 모든 과정까지도 다 하나님의 결정하신 가운데 있는 것이고, 우리가 그런 결정을 느끼거나 인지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자유롭게 행동하여 자유롭게 전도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바로 그 전도를 요구하시는 거예요. 그 전도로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 결정하심과 우리의 전도의 당위성 사이에는 어떠한 충돌도 없습니다. 어떠한 충돌도 없어요. 하나님께서 결정하셨으니까 믿을 사람 다 믿는 거야 라고 하면서 전도 안 해도 돼, 이런 식의 논리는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논리가 전혀 아니에요. 그래서 바울 사도께서는 하나님의 이 백성 삼으시는 주권적인 택함을 9장에서 여러 번 반복해서 말씀하시면서 오늘 9장에서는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복음 전도의 당위성에 대해서 이야기하세요. 복음 전도 하라는 거예요. 14절 보세요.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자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15절 같이요.
믿음의 전파하지 못한 믿음보다 아름답도다.
복음을 전하는 자들의
네, 너무 조그맣게 말씀하셔서 안 읽으신 줄 알았어요. <laughs> 그렇죠? 듣지도 못한 일을 어찌 믿으리요? 듣지도 못한 일을 어찌 믿으리요? 하나님께서 택하셨으면 언젠가 믿게 되겠지. 아니요, 지금 그건 숙명론이에요. 그건 성경에서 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전도를 사용하기를 원하셔요. 사용하신단 말이에요. 듣지도 못한 일을 어찌 믿으리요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은 우리의 자유로운 의사와 행동에 따른 전도를 요구하시고 사용하신다. 그래서 우리가 마치 전도하면 우리가 전도하면 마치 선택된 자가 많아진 것처럼 보여요. 세상에. 우리가 전도 안 하면 선택된 자가 없어 보이는 것 같아 보이기까지 합니다. 그 정도예요, 그 정도. 그래서 우리는 외쳐야 됩니다. 들려줘야 되는 거예요. 듣지도 못한 일을, 예수님을 듣지도 못한다면 어찌 믿으리요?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우리를 이 복음 증거하는 사람으로서 이 땅에 보내셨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께 보내심 받음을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복음 전도자로 그렇게 사용하심을 믿으십니까? 예, 우리가 그렇게 보내심을 받은 겁니다. 마가복음 16장 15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목사님, 이 말씀은 12사도에게만 주신 말씀 아닌가요? 예, 1차적으로는 12사도에게 주신 말씀 맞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만 국한된 명령이겠는가? 아니, 그렇지 않아요. 왜냐하면 12사도가 지금 온 천하에 다니지도 못했습니다. 만민에게 다 복음을 전하지도 못했어요. 왜냐하면 사람인 이상은 건강과 수명의 제한이, 한계가 있거든요. 그러면 사도들이 죽은 것으로 이 명령 다 끝난 겁니까? 그렇지 않죠. 그들에게서 복음 전환, 그래서 예수님 믿게 된 우리들에게 이 사명이 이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에게는 이어져서 우리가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한국 땅까지 우리 선교사들이 목숨 걸고 이 땅에 와서 복음을 전했고, 그리고 그 복음을 듣고 우리가 예수님 믿게 된 거예요. 알고 보니 이것이 하나님의 선택된 우리 백성이었던 거죠, 우리가. 그러면 우리 수준에서, 우리 단계에서 이것이 멈춰야 되는 일인가? 멈출 수 있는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동일하게 우리가 거저받은 이 구원의 은혜를 또 다른 사람들에게 나눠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그 사람이 예수님 듣죠. 그래야지 믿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이 되는 거예요. 선택된 백성으로 드러나는 거예요.
저절로 예수님 믿을 거라고요. 우리나라는 지금 교회가 많고 또 이제 기독교적인 배경이 어느 정도 있으니까 굳이 전도하지 않아도 불쑥 그냥 예배당 찾아와서 눈물 흘리고 예수님 믿게 되는 경우들이 혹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옆 나라 일본 보세요. 그런 사람이 있겠습니까? 전하지 않는다고 안 와도 저절로 예배당에 오고 저절로 예수 믿는 사람이 있을 수 있을까요? 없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나라가 지금 어떤 이 복음 전도의 열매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게 나타나는 거지, 우리도 멈춰버리잖아요. 기독교가 약해져 버리잖아요. 그러면 똑같아져요. 저절로 믿는 일은 없는 겁니다. 오직 믿게 되는 거는 들어야지만 믿어요. 듣지 않으면 믿지 못해요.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전도를 사용하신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복음을 전해야 되는 것이고, 이 생명 살리는 이 복음을 힘써 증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우리의 다짐과 각오가 좀 새로워지십니까? 네, 우리가 좀 그렇게 새로워졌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우리가 전해야 하는 이 복음은 이제 어떠한 복음인가라고 하는 걸 좀 생각해 봅시다. 그것은 세 가지 단어로 우리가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직 예수, 오직 믿음, 오직 은혜의 복음입니다. 이거 다 똑같은 얘기인데, 근데 이제 하나하나 설명을 해봅시다. 첫 번째, 우리가 전해야 되는 복음은 뭐냐? 오직 예수의 복음이에요. 자, 4절 보세요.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이 마침이라고 하는 단어는 완성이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율법의 완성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람들은 하나님의 의로우신 말씀인 율법을 지키는 것으로, 그 율법에 완벽하게 호응하는 것으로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받아들여 주세요. 이것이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입니다. 그러나 문제가 뭐예요? 범죄하기 이전에 첫 번째 사람 아담은 그렇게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인간이 범죄하여 타락한 이후로는 그 누구도 하나님의 의로우신 율법에 완벽하게 100% 부응하고 호응하고 부합할 수가 없게 됐다는 거예요. 제 아무리 최선을 다한다 한들 모든 일을 항상 그 율법을 지켜내지를 못합니다. 행동뿐만 아니라 행동만 해도 이미 안 되는 것인데, 그런데 행동뿐 아니라 우리의 말, 우리의 마음, 우리의 동기와 목적까지 다 검증하시는, 다 감찰하시는 하나님 앞에서는 피할 길이 없어요. 우리의 떳떳함과 당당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 다 호응했습니다, 부합했습니다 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율법을 지킴으로 그 의롭다 여김받기는커녕 오히려 그 율법이 우리를 그렇게 하지 못했노라고 정죄하는 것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율법으로는 의롭다함 얻지를 못해요.
갈라디아서 3장 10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니라. 여러분, 이것이 율법이 말하는 바입니다. 모든 것을 항상 해야 된다는 거예요. 행동뿐 아니라 말과 마음까지도. 근데 우리 못하죠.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때요? 바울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리석게도 율법을 지켜내는 것으로 의롭다함을 얻을 수 있는 것처럼 오해를 했어요. 그릇된 열심을 그래서 품었죠. 오히려 예수님 믿는 자를 거저 의롭다라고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의를 거부하고 거절합니다. 지금 바울이 그 복음을 전한 것인데, 그래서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예수님 믿기만 하면 의롭다함을 얻는다라고 그렇게 복음을 전했는데 그 복음을 증오하는 거예요. 아니, 그런 게 어디 있어? 율법을 지켜야지. 최선 다해야지. 그래야지 의롭다함을 얻지. 하면서 바울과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핍박을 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율법을 지켜내는 것으로, 무슨 최선을 다하는 것으로 전혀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함을 얻지를 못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습니다. 다른 것으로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님이 율법의 완성이 되셨어요. 마침이 되셨어요. 예수님께서 우리와 하나가 되셔서 우리 모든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것으로 우리가 거저 그 안에서 죄 용서함을 받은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값을 다 치러주셨어요. 이것을 신학적으로는 예수님의 수동적 순종이라고 그럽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 용서함을 받는다. 그 길밖에 없는 거예요. 또 다른 각도로는 예수님께서 기꺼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율법의 의를 이루셨어요. 율법이 요구하는 바를 다 이루신 거예요. 아담이 못한 거를 예수님은 하셨다는 겁니다. 이것을 신학적으로는 예수님의 능동적 순종이라고 그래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과 하나 된 우리는 율법의 요구를 다 이루신 예수님 안에서 함께 율법의 요구를 이룬 자로 나와요. 우리의 모든 죄값 다 치러졌으니 죄사함 받은 것이고 주님의 의로우심 안에서 함께 의롭다함을 얻은 자로서, 의롭다함 자로서 나타난 거죠. 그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 외에는, 우리와 하나가 되신, 우리의 머리가 되신 예수님 외에는 의롭다함을 얻는 길은 없는 거예요. 구원받을 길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우리가 이뤄낸 그 무엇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다 이루신 거예요. 예수님 다 완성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을 때 일곱 마디 말씀을 하시는데 그 중에 하나 뭐라고 말씀하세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예수님이 완성하셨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그리스도께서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해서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30절 읽읍시다. 시작. 너희는
너희가 나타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하나님으로부터 나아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느니라.
네, 우리와 하나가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의로움이 되셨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거저 의롭다 함을 얻은 구원받은 백성으로 나타나게 된다는 거죠. 오직 예수의 복음. 두 번째, 오직 믿음의 복음이에요. 오직 믿음의 복음. 우리가 전하는 복음은 오직 예수 복음이요, 오직 믿음 복음입니다. 우리가 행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의 순종으로 다 이룬 것이니 우리가 뭐 할 게 뭐가 있어요? 다 이루셨는데 할 게 없는 거예요. 우리는 뭐만 하면 돼요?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 나의 의로움이 되시는 바 나의 주인으로 우리가 믿고 고백하면 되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 나의 의로움이 되시는 바 나의 주인이십니다 라는 그 믿음, 그것이 바로 구원받는 믿음입니다. 9절 말씀 오늘 이하를 봅시다. 네가 만일 너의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너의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10절 같이요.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여기 다른 게 뭐 필요하다는 거예요? 다른 게 필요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할 건 아무것도 없다는 겁니다. 오직 예수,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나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나의 모든 죄값을 치러주신 것을 믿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죽으신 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살아계신 그 주님이 나의 의로움이 되셨다고 하는, 나의 주인 되셨다고 하는 것을 믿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구원받는 믿음입니다. 이거면 돼요. 살아계신, 죽으시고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살아계셔서 나의 주인이 되셨다. 그분이 나의 머리이시고 나의 주인이신데 주님과 하나 된 우리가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다함 받은 자로 나오게 되는 거죠. 이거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 무슨 더 필요한 것이 있겠는가? 없죠. 그래서 오늘 12절 이한 다시 한번 말씀하세요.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예수님은 주님을 부르는 모든 자, 주님을 믿는 모든 자에게 부요하시다. 주님이면 된다는 거예요. 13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이야, 이 얼마나 기가 막힌 은혜인가. 예수님은 나의 주와 나의 구원자십니다. 예수님을 나의 주와 나의 구원자로 믿기만 하면 우리는 구원받는 거예요. 살아계신 주님께서 우리의 주인으로서 우리를 능히 구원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율법의 마침이 되신 예수님을 믿는 자는 하나님께서 예수님 안에서 의롭다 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오직 은혜의 복음이라고 그러죠.
왜 그래요? 우리가 행한 것 아무것도 없잖아요. 거저 주시는 선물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자격 없는 자에게 거저 주시는 호의잖아요. 예수님이 다 이루셨어요. 예수님 믿기만 하면 돼요. 이게 은혜죠. 은혜죠. 그래서 오직 예수 복음은 오직 믿음의 복음이요. 이것은 바로 오직 은혜의 복음이다. 행한 것이 하나도 없는 자를 예수님 믿는 것으로 죄 용서하시고 의롭다 하시니 이건 정말 은혜다, 은혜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전하는 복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복음 전하자는 거죠. 거저 받았으니 거저, 구원의 은혜 거저 받았으니 거저 나눠주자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어떤 이제 제가 세미나에 갔는데 그때 이제 한 외국 선교사님이 그 선교 보고 중에 이런 얘기를 이제 했습니다. 인도에서 한 이게 전도자가, 선교사가 이 마을 저 마을을 다니면서 이제 복음을 이제 전했다 합니다. 근데 뭐 그때 뭐 사역의 열매를 맺기도 하지만 때로는 사역의 열매가 또 맺어지지 않기도 하지요. 하루는 이제 한 마을에서 이제 복음을 전하는데 뭐 사람들의 반응이 뭐 시원찮습니다. 시근퉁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피곤한 몸을 이끌고 잠깐 이제 그 동네 마을의 한 정자 같은 데서 좀 쉬면서 잠이 좀 들었다고 그래요. 근데 자면서 깨보니까 막 사람들이 자기 주변에 웅성웅성 모여 있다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깜짝 놀래가지고 이제 물어봤더니 사람들이 그러다는 거예요. 그렇게 이 잠에 빠진 이 전도자의 발을 보니까 그 발이 정말 부르트고 물집이 잡혀 있는 발이라는 거예요. 그 발을 유심히 보니까 그들 마음 가운데 궁금함이 들었다는 겁니다. 아니, 왜 이렇게까지 수고하는가? 그래서 그 이야기를 듣고 싶었습니다. 당신 이야기를 듣고 싶어졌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제 사람들이 그 전도자에게 몰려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이 선교사님의 말의 요지는 이거죠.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은 아름다운 발이다. 그리고 그 아름다운 발은 물집 잡힌 발이다. 물집 잡힌 발이다. 우리가 그렇게 복음을 전하자는 것이에요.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그 발이 때로는 정말 힘겹고 어렵고 수고스러운 바울 사도와도 같이 어쩌면 까닭없이 정말 어려움을 당하는 그러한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렇게 우리가 나를 살리신 이 복음에 대한 감격 안에서 이 복음을 전할 때에 사람들이 바로 우리가 전하는 그 예수님을 듣고 믿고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이에요. 그렇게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들이 나타나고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사용하여 주세요. 아름다운 이 발은 복음 전하는 자의 발이다 라고 하는 걸 기억하면서 이 생명 살리는 복음이 바로 우리 손에 들려졌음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오늘도 우리에게 맡겨주신 바 이 복음 전도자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그래서 남은 자를 찾아 나서는 우리의 모든 삶의 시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